미국 정부가 또 문을 닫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예산안 합의에 실패하면서 셧다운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공무원들은 무급휴직에 들어가고 정부 기능이 마비되면 당장 경제에 큰 혼란이 오는 거 아니냐 많이들 걱정하시죠. 하지만 이건 사실 늘 있던 일입니다. 셧다운은 의회가 예산안을 제때 처리하지 못하면 발생하는 일종의 정치적인 힘겨루기인데요. 특히 대통령과 의회 다수당이 다를 때 자주 발생했죠. 과거에도 몇 주씩 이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물론 셧다운이 현실화되면 단기적으로 금융시장은 불안해지고 주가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이켜보면 이런 정치적 이슈로 인한 시장의 하락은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단기적인 변동에 흔들리지 말고 차분하게 상황을 지켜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정치적 소음은 언제나 있어 왔으니까요. 이럴 때일수록 장기적인 관점에서 나의 투자 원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